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오늘은 Happy Hospital이라는 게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지역별로 병원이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 첫 번째 지역을 클리어한 상태입니다. 병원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. 이렇게 의료용 트레이라던가 치료 속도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해 나가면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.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되면은 주사기를 소독하는 게 중요한데요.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미리 시간을 아껴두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차트를 달라고 하면 차트를 주고 이제 베드에 각 환자들을 눕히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요구사항이 뜨는데요. 약 2개 갖다 주고요. 오는 손님들은 다 베드로 옮기면 됩니다. 베드가 꽉 찬 다음에는 더 이상 손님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요. 환자들이 오기 전에 빨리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굉장히 정신이 없는데요. 물 한 컵 갖다 주고요. 원하는 모양이 뜨면은 그쪽으로 갖다 주면 됩니다. 여기 또 카운터로 갖다 주고 지금 약 2봉지 또 갖다 주고요. 그 사이에 환자가 또 왔는데 물음표는 저기 물음표 데스크로 보내면 됩니다. 그럼 사전에 병명을 확인하게 되겠는데요. 지금 환자들이 지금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는데요. ECG 보내고요. 차트 빼서 전달하고 빨리 처리 안 하면 손님들이 화를 내면서 나가버립니다. 그럼 미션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. 주의해 주시고요. 이번 스테이지는 제가 이미 클리어한 스테이지인데요. 다시 하는데도 굉장히 난이도가 있네요. 예, 지금 환자 한 분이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해 나가시면 되는데요. 제가 조금 해보니까 굉장히 단순하고 재미있는 게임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께 추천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